이 제품은 자동차에 두고 사용하는 무선진공 청소기입니다. USB를 통해 충전할 수 있어 집이나 자동차 등 언제 어디서나 쉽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. 진공청소기는 작고 가볍기 때문에 휴대하기 쉽고 자동차 글로브박스 등 작은 공간에 보관할 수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. 이 제품은 가성비 대비 흡입력도 나쁘지 않아 자동차뿐만 아니라 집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
자동차 LED 실내등 10개 묶음. 이 제품은 자동차 할로겐 실내등을 LED 등으로 교체하기 위해 구매하였습니다. 사이즈는 일반 실내등과 같기 때문에 교체는 어렵지 않습니다. 사용시간은 약 6만 시간이라고 되어 있어서 반영구적이라 생각합니다. 10개 묶음이기 때문에 자동차에 장착할 때 수량이 부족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OBD2 자동차 진단 블루투스 스캐너. 이 제품은 OBD2용 제품으로 스마트폰 안드로이드 어플을 지원합니다. 자동차에 스캐너를 장착하고 스마트폰과 블루투스를 연결합니다. 그리고 전용 어플 및 플레이스토어에서 진단 어플을 설치해 자동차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전용 어플은 동봉된 CD를 통해 설치할 수 있지만 사용 후기를 보면 플레이스토어에서 카 스캐너라는 앱을 사용하는 분들이 있어 저도 설치하겠습니다. 그리고 후기에 아이폰에서도 연결이 된다고 합니다. 참고하세요. 어플을 실행하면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가성비가 좋아서 지인께 선물하기 위해 몇 개 더 구매하였습니다.
이 제품은 링라이트이며 흰색, 전구색 등 세 가지 색상 모드를 제공합니다.
각 모드에는 10가지 밝기를 조절할 수 있으며 총 30가지 조명 옵션을 제공합니다. 밝기와 색온도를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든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. 360도 회전하는 금속 볼 헤드가 거치대에 있기 때문에 각도를 쉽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각도에서 조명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리모컨을 통해 간단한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으며 USB 전원을 사용하며 휴대폰 USB 충전기, 휴대용 충전기, 컴퓨터 등 다양한 장치를 통해 전원을 공급합니다. 이 제품은 충전식 무선 전동 스크루 드라이버입니다. 옵션을 추가하면 전동 드라이버 전용 케이스와 함께 구매할 수 있으며 전 가성비 있게 드릴만 구매하였습니다. 제품을 개봉하면 전동 드라이버와 다양한 드라이버 종류가 있으며 좁은 공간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flexible 샤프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목재와 플라스틱의 구멍을 뚫을 수 있는 드릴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배송비 포함 1만원대 미만으로 가성비가 매우 높은 제품으로 실제 테스트를 했을 때 힘이 좋아서 튼튼한 나무에 나사를 박거나 드릴을 뚫는 것도 쉽게 할 수 있었습니다. 구부릴 수 있는 flexible 샤프트도 잘 되었습니다. 그리고 헤드에 램프가 있어 어두운 곳에서도 작업을 하기 편리했습니다.
USB 5핀을 지원하기 때문에 스마트폰 USB 충전기를 통해 충전할 수 있습니다. 충전 시간은 약 2시간 정도 걸리며 충전 표시등의 빨간색 표시등이 꺼지면 배터리가 완전히 충전되었음을 의미합니다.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상황에 따라 드릴 모양을 바꿀 수 있다는 점이 매우 좋았습니다. 손잡이 부분 빨간색 버튼을 누르면 건타입 모양을 일자로 세울 수 있기 때문에 작업 상황에 맞춰 전동 드릴 모양을 변경해 사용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. 이 제품은 렌치, 스패너, 드라이버 등 다양한 공구가 46개가 포함된 렌치 세트입니다. 크기가 작고 무게가 가벼워 자동차 및 가정 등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하기 편리한 공구입니다. 알리익스프레스 천원마트에서 판매 중이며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아 지인 선물용으로 몇 개 더 구매했습니다.